심용환의 근현대사 똑바로 보기. 1920년 6월 7일, 오늘은 봉오동 전투에서 독립군이 일본군을 크게 격파한 날입니다. 또한 올해는 연해주에 살던 고려인들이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를 당한 지 80년이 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봉오동 전투의 영웅에서 강제 이주를 당해 결국 카자흐스탄에서 죽었던 인물 홍범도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고려인 홍범도, 카자흐스탄에서 죽다 편입니다. 독립운동의 거점지 연해주, 과연 그곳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1860년 2차 아편전쟁을 중지한 러시아는 그 대가로 연해주를 확보합니다. 어마어마한 땅에 불과 12,000명 정도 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3년 후 한인 13가구가 두만강 건너 포시에트 구역 지신어에 정착합니다. 최초의 한인 이주가 시작된 것입니다. 러시아의 경우 아시아 패권 확보를 위한 전쟁기지였기 때문에 스스로 개간을 일구는 한인들의 존재가 너무 고마웠습니다. 따라서 러시아의 적극적인 후원하에 많은 한인들이 이주를 하게 되고 그만큼 독립운동을 위한 망명도 급증하게 됩니다. 1910년 무렵 20만 명 정도, 1917년에는 22만 5천 명이 극동지역 전체에 거주하였고 그중 무려 19만 명이 연해주에 살았습니다. 1919년, 1920년은 연해주에 있어서 뜨거운 해였습니다. 우선 블라디보스토크의 소년모험단과 대한노인단이 결성되는데 대한노인단원이었던 강우규가 소년모험단의 지원으로 마련한 폭탄을 들고 국내에 잠입합니다. 1919년 9월 문화통치의 대명사인 사이토 총독이 서울역에 부임하던 바로 그날 폭탄을 투척하면서 세상을 깜짝 놀라게 만듭니다. 또한 1920년 3월 12일부터 한인 무장부대와 러시아 빨치산이 연합하여 니항에 주둔해 있던 일본군을 섬멸시키는 전과도 올립니다. 하지만 4월 일본군은 블라디보스토크, 우수리스크, 스파스크, 하바로프스크, 포시에트 등을 집중적으로 공격, 무려 2,500여 명이 살해 혹은 부상당하는 4월 참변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 만주에서는 중요한 사건이 터집니다. 봉오동 전투 청산리 대첩이 일어났으니까요.
1920년 6월 30여 명 정도의 독립군이 화룡현 삼둔자에서 출발하여 강양동에서 일제의 헌병소대를 격파합니다. 이에 격분한 일제는 250명 정도의 월강추격대대를 결성하여 1920년 6월 7일 봉오동으로 쳐들어옵니다. 이에 대응하여 홍범도의 대한독립군과 최진동의 군무도독부, 그리고 안무의 대한북로독군부군, 이흥수의 대한신민단 등이 연합을 해서 일본군 157명을 사살하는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봉오동 전투 당시 독립군의 전사자가 4명이었으니 대단한 전과였습니다. 이에 격분한 일제는 1920년 8월 간도지방 불령선인 초토 계획을 세우고 훈춘 사건을 조작합니다. 마적대를 매수하여 독립군으로 위장한 상태에서 1920년 10월 2일 훈춘에 쳐들어와서 민가와 일본 영사관을 습격, 13명의 일본인과 조선인 순사 1명을 살해합니다. 이를 빌미로 일제는 약 2만여 명을 동원해서 간도 일대로 쳐들어옵니다. 첫 전투 발생. 삼도구 방면 김좌진의 북로군정서와 야마타 토벌대 간에 10월 21일 오전 8시 교전이 일어납니다. 청산리 골짜기 백운평 부근에서 일본군 1000여 명 전사, 독립군 피해는 전사 20명, 중상 3명, 경상 수십, 대승을 거둡니다. 이어 이도구 완누구 일대에서는 홍범도 총사령관의 지도하에 독립군 연합부대가 또 다른 대승을 거둡니다. 10월 22일 천수평 전투, 일본 기마중대 120명 전멸, 독립군 2명 사망, 경상 17명. 같은 날 어랑촌 전투, 김좌진, 홍범도 연합부대가 공동으로 일본군을 섬멸, 일본군 연대장을 비롯해서 사망자 1000여 명, 독립군 100명 사망, 실종 90명, 부상자 200여 명. 일본군 총 2000여 명이 전사한 무장독립운동사 역사 최고의 성과를 이루어냅니다. 하지만 이후의 상황은 극도로 불리하게 돌아갑니다. 간도참변, 자유주참변 등이 연이어 일어나면서 독립운동을 하기 위한 여건은 나날이 나빠졌고, 이때 홍범도는 다소 복잡한 과정을 거쳐 결국 러시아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1937년 중일전쟁이 일어납니다. 당시 소련은 조선인과 일본인의 구분이 어렵고 조선인의 존재로 인해 중일전쟁에 휘말리는 것이 경계가 되어서 연해주 조선인들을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시킵니다. 갑자기 불러 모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이주 대비가 없었고 혹한의 추위 가운데 기차 안에서 어린아이, 노인들이 부지기수로 죽어갔습니다. 그리고 홍범도 역시 이곳까지 끌려와서 카자흐스탄의 크질로르다시 고려인 극장에서 1943년 죽고 맙니다.
소련의 소수민족 탄압 정책도 해소되었고 냉전의 시대도 끝난 지금 많은 고려인들이 연해주로 돌아오거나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생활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들을 위한 국가적 배려, 고려인들에 대한 역사적 이해는 제자리에 불과합니다. 그들의 역사는 곧 우리의 역사, 이제 본격적인 관심이 필요한 때입니다.